안녕하세요. 감정초 육 학년 여러분. 우리는 이 단원부터 수업하도록 할게요. 일 차시 움직이는 지구와 달, 교과서 이십사 쪽, 이십오 쪽을 펴고 실험 관찰 육십삼 쪽부터 칠십사 쪽까지의 카드를 준비해 주세요. 학습 목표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움직이는 지구와 달 사진책 만들기를 통해 지구와 달의 운동에 흥미와 호기심을 가진다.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오늘의 활동으로는 첫 번째, 움직이는 지구와 달 운동 사진책 만들기. 두 번째, 지구와 달이 움직이는 모습을 관찰하기. 세 번째, 생각을 정리하기입니다. 지구와 달이 고정된 존재가 아니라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이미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구와 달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잘 모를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번에 움직이는 사진책을 만들어서 지구와 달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 공부하도록 할 것입니다. 움직이는 지구와 달 사진책 만들기. 준비물은 실험관찰 육십삼 쪽에서 칠십사 쪽까지의 카드, 그리고 고정용 집게입니다. 그러면 영상을 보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움직이는 지구와 달 모형을 만들어서 그 움직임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준비물은 어, 실험, 실험 관찰에 있는 카드와 다음 집게가 필요합니다. 근데 집게의 크기는 이 지구와 달 움직임 카드의 크기에 딱 맞는 이 정도 크기가 가장 적당합니다. 자, 그럼 이제 움직이는 지구와 달 사진책을 만들어 봅시다. 먼저 실험 관찰 칠십칠 쪽에서 팔십팔 쪽까지 있는 지구와 달의 움직임 카드를 떼어냅니다. 다음 이거를 한 장 한 장 뜯어야 되는데요. 어, 이거를 잘 뜯으려면 먼저 이렇게 앞뒤로 한 번씩 접어주고 이렇게 되면 손쉽게 떼어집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접어서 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카드들은 적혀있는 번호에 맞게 순서대로 정리해줍니다. 자, 이렇게 순서대로 모으고요. 선생님은 나머지 카드들도 다 떼어서 순서대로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네, 카드를 이렇게 번호 순서대로 정리한 다음 어, 카드의 이 오른쪽 면을 바닥에 두드려줍니다. 이렇게 카드의 오른쪽 면을 바닥에 두드려주면 나중에 넘길 때 훨씬 부드럽게 넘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른쪽 면을 바닥에 두드려주고 집게로 왼쪽 부분을 이렇게 집어주면 움직이는 지구와 달 사진책 완성입니다. 네, 완성된 사진책을 넘기면서 지구의 모습을 관찰하여 봅시다. 네, 지구가 어, 한쪽 방향으로 돌고 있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뒤로 이렇게 넘겨서 이번에는 지구와 달의 움직임을 관찰하여 봅시다. 네, 보니까 어, 지구는 태양 주위를 돌고 있고요. 달은 그 지구 주위를 돌고 있네요.
영상을 보며 사진책을 다 만들어 보았나요? 아직 만들지 못한 친구들은 잠시 영상을 멈춰두고 마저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이제 사진책을 다 만들었다 생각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지구 사진만 나와 있는 사진책을 넘겨보면서 다음 문제에 대한 답을 생각해 봅시다. 우선 지금 영상에 보면 지구 사진과 함께 동, 서 이렇게 써 있는 그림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이 그림을 참고하였을 때 지구는 어느 쪽에서 어느 쪽으로 회전하고 있는지 사진책을 넘겨보면서 확인해 봅시다. 아직 확인이 끝나지 않은 친구는 잠시 영상을 멈춰주세요. 네, 다 확인하였으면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번에 두 번째, 사진책을 뒤집어 보면 이제 지구, 달, 그리고 태양이 나와 있는 사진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에 대한 답을 한번 넘겨보면서 확인해 봅시다. 우선 첫 번째, 지구는 어디를 중심으로 그 주위를 회전하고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두 번째, 이번에는 달은 어디를 중심으로 그 주위를 회전하고 있는지 또 확인해 봅시다.
아직 확인이 덜 된 친구들은 잠시 영상을 멈춰두고 한번 더 넘겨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다 되었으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질문의 답을 확인해 봅시다. 첫 번째, 지구 사진만 있는 사진책을 넘겨보았을 때 지구는 어디 쪽에서 어디 쪽으로 회전하고 있었죠? 그렇죠. 지구는 서쪽에서 동쪽으로 회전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넘겨보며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에 대한 답도 확인해 봅시다. 지구는 무엇을 중심으로 그 주위를 회전하고 있었을까요? 그렇죠. 지구는 태양을 중심으로 그 주위를 회전하는 것을 넘겨보면서 확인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달은 어디를 중심으로 그 주위를 회전하고 있었죠? 그렇죠. 달은 지구를 중심으로 그 주위를 회전하고 있는 걸 넘겨보며 확인할 수 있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 이제 정리하기로 넘어갈게요. 우리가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첫 번째, 지구는 서쪽에서 동쪽으로 회전합니다. 두 번째, 지구는 태양을 중심으로 그 주위를 회전합니다. 세 번째, 달은 지구를 중심으로 그 주위를 회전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세 가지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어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는 지구의 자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했어요.